떼어낸 상태로, 도려낸 상태로 깨끗 흐르는 물에 빨리 씻어서 물기를 뺀 다음에 굵게 다져주시고요. 그 다음 대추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깨끗이 씻은 다음에 물기 닦고 돌려 깎아서 둥글게 말아서 이 모양으로 이렇게 고명으로 사용하겠습니다. 자, 고명이지만 한 개의 양을 드실 수 있는 거겠죠. 그 다음에 밤은 깨끗이 씻어서 찐 다음에 껍질 벗겨서 준비해 놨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바로 그러면 믹서기에다가 준비한 밤과 우유를 넣고 갈아 보겠습니다. 백 밀리리터, 백 밀리리터 우유 넣어서 곱게 갈아준 다음에요. 옆에 잠깐 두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까 그 은행 같은 경우에는 팬에 기름 두르고 약한 불에서 볶은 다음에 살살 껍질 벗기시고 그리고 다져 놓은 거고요. 그리고 당근도 씻어서 깨끗하게 씻어서 잘게 다져 둔 거 있었습니다. 자, 볼에다가 준비된 계란 이미 풀어 놨고요. 여기에 준비한 버섯과 당근, 그 버섯과 당근을 넣기 전에 올리고당과 천일염을 넣으셔도 되고요. 그다음에 넣고 나서 넣으셔서 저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올리고당 한 큰술과 천일염 약간 넣고 골고루 잘 섞어주겠습니다. 그러셨으면 아까 갈아두었던 밤과 우유 섞은 거 잘 넣어서 마찬가지로, 제가 좀 시간이, 시간이 짧아서 지금 조금 간 정도가 적은데요. 좀 더 갈아 주셔야 합니다. 곱게 갈아 주셔야 되겠습니다. 잘 섞어 주시고요.
지금 이미 이제 푸딩 트레이를 가지러 가겠습니다. 푸딩 트레이어도 좋고, 그리고 그냥 작은 그릇 준비하셔도 됩니다. 자, 여기에다가 가득 담으시면 안 되고요. 한 칠 부나 팔 부 정도 담아주셔야 나중에 적당한 크기로 부풀어 오를 수 있겠죠. 가득 담지 않고 팔 부 정도 담았습니다. 지금 여기는 김이 오른 찜통입니다. 자, 여기에 넣어서요. 불 정도에 따라서 짧게는 십 분, 좀 길게는 십오 분 정도 쪄주시면 되겠습니다. 원래 은행을 고명으로 쓰지 않, 그 고명, 갈지, 다지지 않았을 경우에는 한 오 분 정도 찐 이후에 알 은행으로 넣어서 그리고 마저 쪘는데, 저는 이제 마지막에 고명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는 이제 끓게 두시고, 그렇게 해서 완성된 미리 이제 준비한 푸딩입니다. 자, 표고품은 따뜻한 밤 푸딩이고요. 데코는 은행과 대추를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. 오방색은 아니지만 대추 고명을 다섯 개 정도 올려서 모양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올려주셔도 상관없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표고품은 따뜻한 밤 푸딩 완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